안녕하세요. 공중잡기입니다. 자, 오늘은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공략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인물, 이 게임의 고인물 플레이를 보여드릴 거예요. 당연히 고인물 하면 린을 골라줘야죠. 린 쿠로사와 기본기가 엄청 짧아서 안 좋은데 잘만 쓰면은, 잘만 활용하면 성능이 좋아요, 아주. 자, 1막 보스, 1판 보스는 매우 깔끔하게 한 방에 잡아줍시다. 어떻게 한 방에 잡냐? 공중에서 6번을 잡아줍니다. 하나. 자, 어떻게 한 방에 잡냐? 자, 공중에서 6번을 잡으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어때요? 참 쉽죠? 아, 좋아. 하수구로 나갈 길이 있대요. 하수구로 이 도시를 탈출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위에 보시면 그림자가 보이죠? 그럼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아줘야죠. 이 누나는 공짜로 안아드립니다. 자, 그리고 뒤를 조심해야 돼요. 아, 좋아. 콤보를 쓰더라도 항상 뒤에서 때리는 거를 조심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마무리를 항상 총질로 해줘야 됩니다. 아니, 화면 밖에서 때리다니, 이 더러운 더러운 에일리언. 여기 저기 몰려온다. 그러면 빠삐꼬를 쓰면 됩니다. 가자. 하하. 방금 좀 지렸다. 방금 <laughs> 좋았어. 좀 지렸어요, 방금. 자, 이렇게 화려한 고인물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넘나 화려한 고인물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기서 제가 뒤로 백 점프 하면은 독을 쏴요. 자, 이막 보스는 음악과 함께 뮤직 스타트!
아, 지리는 콤보 무비, 지리는 콤보 무비와 함께 이막 보스 잡아주었고요. 지금 에일리언들이 하나의 군락에서 왔으니까 그 군락의 핵심을 파괴하자, 거기에 퀸을 죽이러 가자, 그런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3라운드는 좀 이벤트성이에요. 저기 딱 위치에서 자리 잡고 총질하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그렇죠. 여기서 자리를 딱 잡고 총질을 하다가 보스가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 좀 총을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보스가, 그렇죠. 방어 보스가 오면은 허공에다가 보스가 떨어지는 자리에 미리 총알을 깔아놓는 이 정교한 계산된 플레이, 이것이 바로 고인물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4라운드. 자, 몰려오는구나. 안 와달라고. 자, 찍고 잡고 후방에 총질, 이렇게 뒤에다가 총질을 해줘야 돼요. 안전하게 가야 돼요. 안전 제일이죠. 자, 총알 없으면 점프해서 쓴 다음에 리로드 캔슬. 네. 재장전을 한순간에 해요. 아무리 사이보그라지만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버그예요, 버그. 이게 왜 버그를 쓰냐? 이 게임은 버그를 쓰지 않으면 더럽게 어렵습니다. 더럽게 어려워서 클리어가 불가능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려워요.
Rocket Launcher.
자, 로켓 런처 아낌없이 아낌없이 퍼부어줍니다. 이 게임에서 총기를 나오는 거는 다 집어주면 돼요. 저거만 빼고, 저 화염방사기만 빼고 나머지 줍는 무기들은 다 좋아요. 성능이 다 그냥 관통 판정, 광역 판정 다 이런 거라서 줍는 줍줍이 다 써주시면 됩니다. 저거만 빼고. 자, 빠삐꼬. 자, 누워있는 애 강제기상 잡기. 아, 참 쉽죠? 니니 이게 재밌어요. 이 공중 잡기가 핵꿀잼이에요. 핵꿀잼. 야, 술 한잔 했니? 응? 누나한테 엉겨붙어. 응? 누나 쉬운 여자 아니야. 붙지마. 자, 저렇게 에일리언들이 화면 밖에서 때리기 때문에 너무 끝으로 가면 안 돼요. 너무 끝으로 가면은 맞습니다. 어! 몇 대 맞았다고 피가 거덜나 있어. 이 더러운 더러운 데미지. 더러운 얌생이.
네, 자, 다 처리했고요. 이제 넘어갑니다. 이 다음에 운이 좋으면은 아이템이 먹을 게 나오는데, 그래서 캔 나오고요. 자, 여기서 먹을 거 나이스. 아, 개 나이스. 먹을 게 두 개나 나왔어요. 저기 랜덤인데 오늘 운빨 존망의 신께서 미소 짓고 계시지 않나. 아, 좋아요. 자, 하 와서 총알 없죠. 총알 없으면은 빠르게 캔슬 해주고, 적들이 양옆에 있으면 안 돼요. 양옆에 없게 해야 돼요. 오케이. 이제 다 피해 가자. 어허! 아니, 위험한 거 다 피해놓고 어이없게 맞았죠. 어처구니가 없게 맞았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 먹을 거는 확정이에요. 자, 누나가 또 안아줄게. 자, 누나가 안아줄게. 이리 와. 아, 누나가 안아준다고. 아, 감히 누나의 품을 거부하다니. 따식이 아주 그냥, 응? 어디서, 자식, 응? 어디서 누나의 품을 거부하고 있어? 응? 자, 아, 정말, 두 대 맞았는데 피가 반이 달아요. 응? 자식아. 아, 두 대 맞았는데 피가 반이 달았어요. 정말 이 양심 없는 데미지. 이러니까 버그를 써야 됩니다. 이래서 버그를 써야 돼요. 아! 자, 방심하지 말고 절대 뒤를 빈틈을 보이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맞으면 그냥 피가. 자, 이제 4스테이지 보스. 4스테이지 보스는 여기서 또 화려한 고인물 플레이. 독을 태클로 피하고 바로 점프를 해서 등을 콕콕콕 찍어주면 됩니다. 자, 계속 연타를 하면 안 되고요. 칼이 정확히 등에 왔을 때 정교하게 연타를 해주는 것이 안 떨어지고 계속 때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하는 순간 떨어져 주고요. 아, 일부러 떨어진 거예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고 일부러 보여드리는 예시를 들어주는 고급 컨텐츠입니다.
자, 5라운드 시크릿. 하늘을 봤더니 갑자기 수송선이 떨어져요. dropship이 떨어지는데 저기 뭐가 들었을까? 가보자. 그런 내용의 대화입니다. 자, 이번 스테이지에선 잠시 메탈 슬러그 한 판 하고 가실게요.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네, 이렇게 떨어지는 총을 즉시 주워서 다 쏴주시면 됩니다. Heavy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자, 보스도 마찬가지예요. 보스도 마찬가지로 멀리서 총만 쏴주시면 됩니다. 얘 절대로 붙으면 안 돼요. 얘 절대로 붙으면은 이렇게 빈틈 있을 때만 붙고 다시 떨어지고 피하고 다시 총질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가 붙으면은 무적 판정이 있는 되도 않는 기술을 써요. 그래가지고 뭐 지맘대로 잡고 아주 난리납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정면으로 붙는 짓은 미친 짓이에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항상 떨어져서 총질을 해야 돼요. 정말 재미가 없죠. 노잼 보스예요. 노잼 보스. 공중잡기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몰리냐. 비켜봐. 붙지마 좀. 이렇게 빈틈을 보이면 뒤로 가서 아, 네. 근데 좀 재미는 없죠. 정말 재미없는 보스예요. 스토리가 그 다른 인간들이 에일리언들을 데리고 와서 그걸 막아야겠다 라고 하는 스토리입니다. 자, 그럼 2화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